십이 삼의 그림자를 넘지 못하면 보수의 내일은 없습니다. 법원이 십이 삼 비상계엄을 명확히 내란으로 규정하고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일 심에서 중형을 선고한 것은 단순한 사법 판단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어디까지 무너질 수 있었는지를 사법부가 공식적으로 확인한 역사적 판결입니다. 이 판결 앞에서 정치가 더 이상 애매한 태도를 취한다면 그것은 중립이 아니라 회피이며, 책임 회피는 곧 신뢰 붕괴로 이어집니다. 재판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 비상계엄 선포를 위로부터의 내란으로 규정했습니다. 국민이 선출한 권력이 헌법이 보장한 의회와 정당 제도를 부정하고 군과 경찰을 동원해 국회와 선관위를 점거한 행위는 헌정질서 파괴라는 것입니다. 특히 국무총리라는 헌법기관의 수장이 이를 저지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절차적 외피를 씌우는 데 가담하고 사후 은폐와 위증에까지 이르렀다는 점은 국가 운영의 최상층이 민주주의의 마지막 안전판이 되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판결은 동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시도가 헌정질서를 근본에서 흔든 사건이었다는 사법적 확인입니다. 재판부가 친위 쿠데타라는 표현까지 사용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공했다면 독재로 이어졌을 위험이 컸고, 실패했더라도 그 충격과 상처는 사회 전반에 깊게 남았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보수 정치의 태도는 더 분명해야 합니다. 법치와 헌법을 중시한다는 보수가 이 문제 앞에서 침묵하거나 모호해진다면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셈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의 현재 대응은 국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합니다. 사법부의 최종 판단을 기다린다는 원론적 입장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일 심에서 내란이 명시되고 중형이 선고된 상황에서 정치적 책임에 대한 언급 없이 시간을 벌겠다는 태도로 비친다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판결을 존중한다면 그 의미를 정치적 언어로 분명히 해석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무엇보다 짚고 넘어가야 할 대목은 한덕수 전 총리를 대선 후보로 기습 교체하려 했던 과정입니다. 새벽 입당, 새벽 공고, 그리고 당원 의사를 뒤흔든 초유의 시도는 상식과 절차를 모두 벗어난 결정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법원에 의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가 인정된 인물을 당의 얼굴로 세우려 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만으로도 당의 판단 체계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런데도 이 사태에 대해 명확히 책임지는 인물은 없었습니다. 이는 당의 쇄신 의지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입니다. 최근 여권 내부에서는 장동혁 대표의 단식 등 강경한 정치적 제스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단식을 하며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독선을 비판해도 국민 여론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이라는 대형 악재 앞에서 그 어떤 현안도 상대적으로 가벼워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 다수는 여전히 그때 왜 그렇게 되었는가, 누가 책임을 졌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 채 윤어게인으로 상징되는 회귀 시도가 이어진다면 보수의 미래는 더욱 어두워질 것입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한 권력과의 단절 없이 새로운 가치와 비전을 말하는 것은 설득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치적 절연, 즉 제명 조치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과 법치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떤 사과도 공안 수사에 그칠 가능성이 큽니다. 동시에 국민께 드리는 사과는 형식이 아니라 내용이어야 합니다.
이미 사과했다는 말이 아니라 무엇이 잘못되었고 왜 그런 선택이 반복되었는지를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비상계엄에 대한 책임, 잘못된 후보 교체 시도에 대한 책임, 그리고 책임을 회피해온 구조에 대한 반성이 함께 담겨야 합니다. 이것이 없다면 쇄신은 구호에 머물 뿐입니다. 보수가 다시 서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과거와의 결별입니다. 윤석열과 손절하고 내부의 건강한 세력과 하나로 뭉쳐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친한계와의 통합 역시 중요한 과제입니다. 계파 갈등을 넘어 헌법과 법치라는 공통의 가치 위에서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그것이 중도 보수의 길이며 국민이 기대하는 책임 정치의 출발점입니다. 이번 판결은 끝이 아닙니다. 정치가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 시작이 될 수도 또 다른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은 선택해야 합니다. 과거를 붙들고 침몰할 것인지 아니면 아픈 결단을 통해 미래로 나아갈 것인지. 십이 삼의 그림자를 넘지 못한다면 보수의 내일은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침묵이 아니라 결단이며 회피가 아니라 책임입니다.